오늘은 연예인 얘기 같지만 사실은 우리 얘기입니다. 최근 유튜브 신여성에서 조혜련, 이경실이 완경 이후 몸과 마음 변화를 솔직하게 털어놨는데요. 조혜련 씨는 처음엔 운동도 하고 관리해서 난 갱년기 아닌가 보다 했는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확 더워졌다가 추워지고 예민해지고 예전에 좋아하던 애정 표현도 호르몬 변화 때문에 욕구 자체가 줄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남편이 그 변화를 기다려줬다는 거예요. 전에는 스피디했다면 이제는 느긋하고 천천히 본인 속도에 맞춰줘서 오히려 만족감이 더 커졌다고 합니다. 이경실 씨도 나 갱년기라면 갱년기인 줄 알지 하면서 남편에게 버럭했던 에피소드를 얘기하면서 결국 남편이 한 발 물러나 네, 갱년기 맞습니다 하고 인정해주니까 서로 웃으면서 넘길 수 있었다고 하죠. 두 사람이 공통으로 한 말이 있습니다. 완경 이후 진짜 중요한 건 몸뿐 아니라 멘탈 관리라고요. 일이 벌어지면 왜 이런 일이 생겼지에 매달리는 게 아니라 이제 이 현실에서 내가 어떻게 잘 버티고 해결할까, 여기에 집중한다는 겁니다. 한때 술, 담배 즐기던 조혜련 씨도 노담노술하면서 몸마음이 훨씬 좋아졌다고 해요. 완경, 갱년기는 망가지는 시기가 아니라 나를 다시 관리하는 이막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혹시 지금 비슷한 시기를 지나고 계시다면 나만 이런 거 아니구나, 이 말만큼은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